할렐루야, 할렐루야. 이제 설 연휴가 이제 시작이 됐는데 안 오면 어떻게 하나 걱정은 안 했는데 많이 왔었습니다. <laughs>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요, 우리 인사해야죠. 우리 한번 옆 사람들한테 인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오늘은요, 바울의 기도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의 기도 두 번째 시간. 바울은 우리가 먼저 지난주 기억나시나요? 우리가 먼저 기도해야 될 대상이 누군지에 대해서 바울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하나님께 어떻게 나가야 됩니까? 우리의 간절함, 사모함 물론 좋지요. 그냥 뜨겁게 좋지요. 열심 좋지요. 그런데 그걸로는 부족하단 말입니다. 어떻게 해야 돼요? 오직 예수를 통해서만 살아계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게 복음이에요. 그 길이 열렸다는 거예요. 어디로? 우리 인간은 도저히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하나님께 나갈 수 있는 길이 열렸다. 그 길이 뭡니까? 오직 예수의 길이다. 십자가의 길이다. 죄사함의 길이다. 오늘 찬양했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가 죄사함 받고 구원함을 얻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새 길로 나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그토록 수많은 사람들이 찾아 헤맸지만 찾을 수 없었던 그 비밀이 열렸습니다. 십자가로 열렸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이겁니다. 예수 믿고 천국 간다. 예수 믿고 구원받는다. 이 단순한 논리인 것 같지만 그토록 우리 인생 가운데 참 진리가 무엇인가? 수많은 철학자들이 참 진리를 찾으려고 합니다. 진짜 동양은 도, 서양은 이데아, 여러 가지가 있겠죠. 진리, 절대선, 그것이 무엇인지 뭔가 알지 못했던 신을 찾지만 뭔가 찾지 못했던 뭔가 막연함이 있었는데 그것이 바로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축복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밤에도 예수님을 붙잡고 십자가 붙잡고 예수의 보혈을 붙잡으면 살아계신 하나님 만나는 겁니다. 사모해서 만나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만 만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영광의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영광의 하나님이, 영광의 아버지, 영광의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다. 아버지가 되셨다. 아버지는 어려운 상대가 아닙니다. 아버지는 친밀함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영광된 하나님, 정말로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거룩하시고 완전하시고 그 하나님께 어떻게 나갑니까? 그런데 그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가 되신다. 아버지가 되신다. 아버지한테는 다 얘기할 수 있어요.
아버지는 무엇이든지 다 주려고 합니다. 우리 권사님들 지금 명절 돼서 한 주간 장 보고 음식 만들고, 왜 그래요? 우리 자녀들 오면, 손주들 오면 주려고 기대하고 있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밤에도 주시려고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축복해 주시고 치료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고 사랑시켜 주시고 구원시켜 주시고. 하나님은요, 하나님의 사랑의 하나님이라는 속성이 뭡니까? 사랑이라는 건 주는 겁니다. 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청년들한테도 예전에 얘기를 했잖아요. 청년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요. 잘 들어야 돼요. 말로만 사랑 사랑한다 하고 뭔가를 안 준다. 그건 가짜다. <laughs> 주고 싶어요. 뭐라도 주고 싶은 거예요. 뭐라도 주고 싶죠. 사랑하면 뭐든지 주고 싶죠. 뭐든지 다 주고 싶고. 아니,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 사람의 그 정성이 들어있지 않습니까? 정성이, 아, 이 사람이. 근데 말로만 하는 것은 아니다. 왜? 행함이 없는 믿음은 뻥이다. <laughs> 그래서요, 하나님은 뭐든지 주길 원하세요. 주길 원하신다. 그래서 교회가 언제 풍성해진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머물렀던 사람들은 주고 싶은 거예요. 주고 싶은 거예요. 우리 교회도 지금 그런 현상들이 막 일어나지 않습니까? 막 우리 교회 지금 평일날에도 막 오셔갖고 일도 하시고 뭐라도 보시고 자꾸 그런 거 막 하고 싶은 거예요. 뭐라도 주고 싶고 하고 싶고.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부어주시니까, 하나님의 속성이 부어지니까 주고 싶은 거예요. 할렐루야. 그 역사가 일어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먼저 간구하는 내용은 이겁니다. 같이 합독해 보겠습니다. 에베소 1장 17절입니다. 시작. 우리 주 하나님 영광의 아버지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너희에게 주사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라고 했습니다.
그리스도의
죄송한데 여기 모니터를 조금만 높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입니다. 우리 신앙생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뭡니까? 여러 가지가 있겠죠. 하나님을 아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그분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신앙생활의 가장 우선순위입니다. 하나님을 어떻게 알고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삶의 태도가 달라지고요, 삶의 방식들이 완전히 달라져요. 우리가 아는 만큼 그에 따라 믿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어떤 믿음을 갖느냐에 따라서 행하게 되는 거고요. 그 행함에 따라 우리의 삶의 방향과 모든 것이 달라지는 겁니다. 삶의 모습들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하나님을 알다, 하나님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하나님을 알다라는 것을 두 가지 종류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관해서 알다, 영어로 knowing about God입니다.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알다, 하나님에 관해서 알다와 하나님을 알다, knowing God의 차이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관해서 안다는 것은 이론적, 지식적으로 아는 거예요. 지식적으로, 신학적으로, 성경적인 지식을 통해서 하나님을 안다는 겁니다. 그런데요, 성경에서 하나님을 알다, 뭔가를 알다라는 것은 이런 지식적인 부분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도 포함됐지만 하나님을 안다라고 할 때 헬라어는 기노스코, 히브리어는 야다라고도 합니다. 이것은 개인적인 친밀한 교제 속에서 알아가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야다라는 단어가 창세기 4장 1절에 보면 나옵니다. 이 하나님을 안다. 한번 보겠습니다. 창세기 4장 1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등남하였다 하니라.
등남하였다 하니라 라고. 이 말씀 속에서 안다라는 단어가 없잖아요. 알다. 그런데요, 히브리어 야다라는 단어는 어디 있느냐면요, 여기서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동침하매가 야다입니다. 그러니까 이겁니다. 여러분, 관계 중에서 가장 친밀한 관계가 뭐예요? 부부 사이예요. 그래서 우리나라도 몇천 몇천 굉장히 헷갈립니다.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얼마나 복잡한지. 그렇죠? 그런데 분명한 건 이거죠. 부부 사이는 몇천, 부부는 무천이잖아요. 그래서 점 하나만 찍으면 남이 된다고. <laughs> 그렇죠? 무천이잖아요. 무천. 이건 부부 사이는요, 가장 인간관계에서 가장 가까운 겁니다. 가장 가까운 거. 그러니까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 속에서 안다는 것은 부부 사이에 그 서로 시간이 지나면서 알아가면서 아는 그 지식이 있잖아요. 우리 남편이 어떻는지 알게 되잖아요. 결혼하면 어떻게 해요? 속았다. <laughs> 아이, 속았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내가 알고 있는 그 사람이 맞나? 결혼하니까 이렇게. 세상에 연애를 몇 년간 해도요, 결혼하니까 그렇게 싸운대요. 모르겠다고 그러더라고요. 어떤 목사님은, 제가 유학을 갔는데, 한국에서는 서로 바쁘잖아요. 사역하고 그 사모님은 이제 또 일도 하시고 서로 이렇게 그렇게 지내다 보니까 서로 그렇게 싸운 적이 없대요. 근데 유학을 가니까 하루 종일 하루 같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부터 너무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너무 힘들다.
요즘에 은퇴하니까 참 말도 좀 나쁜 것 같아요. 삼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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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식이 하면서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너무 힘들다는 거예요. 서로 야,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평생 지냈는데 <laughs> 그 짧은 시간에 같이 지내다 보니까 안 돼. 이게 진짜 안다는 겁니다. 좌충우돌하고 서로 가운데 와, 이 사람이 이런 사람이었나? 또 속이 상해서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이해가 되는 거야. 아, 내 안에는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 이런 살다 보니까 이런 배경이 있었구나. 아, 집안에 이런 부분이 있었구나. 알게 되잖아요. 그러면서 진짜 친밀하게 아는 것이지 않습니까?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그런 차원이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러한 친밀한 교제 속에서 하나님을 안다기보다 요즘에 현대사회는 자꾸만 하나님에 관해서 지식적으로만 아는 것을 하나님을 안다라고 착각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면요, 잘 하나님을 아는 것 같지만 우리 인생의 어려움이 딱 당면하게 되면 하나님 누구신지를 잘 모르는 거예요. 왜요? 신뢰가 없어요. 신뢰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전적인 신뢰가 없어요. 제가 수요 예배도 그런 설교를 했는데, 우리 자녀들은, 우리 아이들은, 모든 아이들 마찬가지요. 그렇게 엄마를 속상하게 해도 다음날 아침 되면 아침밥이 당연히 나올 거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왜요? 그만큼 신뢰하거든요. 그런데 우리는 그런 신뢰가 없어요. 하나님을 아는 것 같지만 하나님 누구신지를 잘 모르겠는 거예요. 내 인생 가운데, 환경 가운데, 상황 가운데 어려움이 있으면 도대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신뢰하지 못하는 거예요. 자꾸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 과연 일하실까? 내 인생 가운데, 이 가운데 하나님 역사하실까? 나는 분명히 하나님을 안다고 여겼는데 삶의 어려움 가운데 있을 때는 진짜 하나님을 모르는 것 같은 거예요. 결혼한 부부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은 사람들도 결혼하고 시간이 지나면 가장 잘 아는 사람이 내 옆에 있는 배우자가 가장 잘 안다고 확신합니다. 정말 그런가 조사를 해봤대요. 그런데 정말 재미있는 것은요, 연구에 따르면 결혼한 지 2년 채 안 된 부부와 10년 차 이상 된 부부를 서로 조사를 해봤더니 2년도 안 된 부부가 훨씬 더 많은 것을 알고 있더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거예요. 결혼한 지 오래된 사람들은 자기가 이 남편, 이 아내를 가장 잘 안다고 착각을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겁니다. 실제적으로 그 조사의 결론은 이거예요. 실제로 알고 있는 실제 사실과 알고 있다는 믿음 사이에는 아주 큰 간극이 있었다. 간극이 있었다.
시간이 흘러 서로에 대해서 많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변화를 업데이트하지 못했다는 겁니다. 아이 키우느라고, 그렇죠? 또 직장생활 하느라고 살아가는 게 힘들잖아요. 버겁잖아요. 그러니까 밤 되면 지쳐서 그냥 자고 이다 보니까 일상생활 대화하는 시간이 없었고 교제하는 시간이 없었고 그렇더라고요. 저희도 아내하고 어쩌다가 아이들 어디 가잖아요. 둘만 있으면 뭔가 쑥스러워요. <laughs> 부끄러워요. 이게 어색해, 어색해, 어색해. 우리 신앙도 이와 마찬가지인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을 안다고 여기지만 하나님과 친밀한 교제를 했었던 적이 참 오래전 기억으로 그냥 머물렀습니다. 하나님을 안다는 것은 지금 현재 진행형이어야 돼요. 지금 하나님과의 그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의 그 앎을 통해서 갖고 있는 그 믿음이 힘이 있는 겁니다. 과거의 그 믿음, 과거의 그 체험이 지금 오늘날 우리에게 힘이 됩니까? 뭔가 도움은 될지언정 아무런 힘이 안 됩니다. 지금이에요, 지금. 지금도 하나님을 알아가고 있는가입니다. 당연히 많은 사람들은 안다고 여기지만 실제적으로 지식적으로만 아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자기가 착각했었던 대표적인 인물이 오늘 에베소서를 쓴 바울 자신이었습니다. 그는 어린 시절부터 율법에 대해서 능통해 율법에 흠이 없었던 자입니다. 율법대로 8일 만에 할례를 받았고 베냐민 지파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요, 율법에 능통하여서 가말리엘의 당대 최고의 스승인 가말리엘의 문하생이었고 율법에 대해서 정말 다 알았던 사람입니다. 구약에 대해서 너무너무 잘 알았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잘 안다고 굳게 믿었죠. 자부했죠. 그런데 놀라운 것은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그는 하나님의 마음이 무엇인지 몰랐어요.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본 적도 없어요. 주님의 음성을 들을 때 그가 깜짝 놀라지 않습니까? 당신이 누굽니까? 라고 얘기하셨습니다. 그는 그렇게 잘 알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하나님을 잘 몰랐던 거예요. 주님을 만난 후 그는 철저하게 회개하고 또 회개했습니다. 바울이 고백하지 않습니까? 선줄로 생각한 자는 넘어지지 않을까? 늘 조심하라. 여러분, 하나님을 잘 아십니까? 과거에 만난 하나님이 아닌 지금도 하나님 친밀한 교제 속에서 알아가고 있습니까? 나도 모르게 그냥 지식적으로만 하나님에 관해서만 알고 있습니까?
이러한 아픔이 있었던 바울인지라 그가 우선되는 기도가 뭐라고 했어요? 하나님을 알게 하시고. 그런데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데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지혜와 계시의 영으로 말미암아 알게 하시고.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분이 누구예요? 성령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성령님을 통하여서 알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인간이 위대하고 그 광대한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습니까? 어찌 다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창조 세계만 보더라도 그 광활한 그 창조 세계, 우리는 진짜 먼지보다도 못한 존재잖아요. 그 앞에 범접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어떤 철학자들은요, 불가지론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가 없다. 어떻게 보면 무신론자들입니다. 그런데 실질적으로 성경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질적으로 인간은 하나님께 나아가고 싶어도 나아갈 수 없고 하나님을 만나고 싶어도 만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능력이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려고 아무리 노력해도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신을 드러내신다는 거예요. 이것을 자신을 드러내신다는 것이 계시입니다. 그 영어로 reveal 하는 거예요. 드러낸다는 거예요. 나타낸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나타내는 것만큼 우리는 하나님을 알 수 있다 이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읽을 때도 이겁니다. 성경의 원리도 자꾸 추론을 하고 자꾸 성경에 없는 말씀을 하다 보니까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이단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읽을 때, 우리 이 성경을 읽을 때 원칙이 있습니다. 성경이 말씀하시는 거기까지예요. 더 이상 추측하지 마라. 말씀이 알려준 만큼 우리는 이해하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계속해서 계시를 해주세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당신을 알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 있습니다. 최고의 선물. 그분이 누구예요? 바로 성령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을 떠나시기 전에 제자들을 놔두고 이야기를 하셨어요. 내가 떠나는 것이 너희들에게 큰 축복이다. 제자들이 이해하지 못했어요. 아니, 주님이 가시는데 왜 우리에게 축복입니까? 그때 얘기하시는 거예요. 내가 떠나면 곧 아버지께서 성령님, 보혜사 성령님을 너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어요. 여러분, 성령님이 누구십니까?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즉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창조하실 때 그곳 가운데 운행하셨어요. 성령 하나님께서는 삼위일체 하나님 중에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성령님은 구속사역을 하실 때 처음에 족장들 있을 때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과 함께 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리더들, 모세나 여호수아 같은 리더들과 함께 했습니다. 사사들과 함께 했습니다. 왕, 제사장, 또한 선지자와 같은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했던 자들과 함께 하셨습니다. 심지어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하실 때 성령께서 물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모든 사역을 감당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십자가 사역을 완성하신 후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 이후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자에게 성령 하나님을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니까요, 이제는 큰 축복입니다. 지금 이 시대는 신약 시대요, 교회 시대지만 지금 이 시대는 성령 시대인 줄 믿습니다. 성령님은 어떠한 능력이나 에너지가 아닙니다. 성령님은 인격체이신 하나님이세요. 그러니까 성령님을 우리는 모실 수 있고 환영할 수 있고 성령님과 대화할 수 있고 성령님과 교제할 수 있고 성령 하나님과 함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계속 모시고 다닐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성경적인 세계관이 뭘까요? 구약에 나와 있는 그 성경의 인물처럼 우리는 살아낼 수가 있다. 어떻게 해요? 성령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과 교제하십니까? 성령님을 모셔드립니까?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있을 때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알게 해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고린도전서 2장 10절입니다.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해 볼까요? 시작. 오직 마이크 소리를 조금 크게 해주십시오. 네, 마이크 소리를 좀 크게 해주세요. 제 목이 좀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수님께서 이겁니다. 내가 떠나는 것이 축복이다 라고 했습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시면, 성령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깊은 것까지 통달하게 하시느니라. 아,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게 하시는구나. 구약 시대에는 특별한 사람, 특별한 직분이 있는 자들에게만 성령께서 역사하셨는데 신약 시대는 모든 믿는 자들에게, 할렐루야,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이것이 새 언약입니다. 하나님의 큰 축복입니다. 여러분, 구약에 있었던 사람과 우리는요, 전혀 다른 영적인 수준에서 우리는 살 수 있는 하나님의 축복이 열었어요. 우리가 대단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계시의 점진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 큰 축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어떤 축복이에요? 성령을 통해서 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해서 그 깊은 것까지 통달하시고 도달하게 하고 하나님을 알아갈 수 있도록 성령, 지혜와 계신 성령 하나님을 내 개인적으로 교제할 수 있는 축복이 있는 거예요.
지금 이 자리에도 성령 하나님께서 운행하고 계시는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말씀을 들을 때 귀적인, 귀로 듣는 혼적인 들음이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해 주세요. 깨닫게 해주세요. 할렐루야, 아 그거구나, 아멘 하고 받아들일 수 있도록 성령께서 지금 이 시간 가운데 소통하고 서로 가운데 계속해서 교제할 수 있고 깨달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신 줄 믿습니다. 교회 안에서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도 성령님께서는 역사하십니다. 예전에 유명한 책 제목이 있었어요. Good Morning Holy Spirit이에요. Good Morning Holy Spirit. 안녕하세요 성령님입니다. 그만큼 성령님을, 이분은 성령님을 그렇게 모시면서, 인격체로 모시면서 성령님을 이렇게 계속 동행을 하려고 계속 시도를 하고 성령님과 계속 상황 가운데 환영을 했다는 겁니다. 끊임없이 삶 속에서 모셔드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우리의 삶 속에서 잠시만이라도 성령 하나님께, 성령님 환영합니다. 모셔드립니다. 이 시간 가운데 나에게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clears throat> 예전에 조용기 목사님 <laughs> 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목사님이 순복음 교회 출신이잖아요. 순복음교회. 그러니까 순복음 뭡니까? 능력, 불, 불. 그래서 그냥 불을 받고 능력을 받고 그러다 보니까 성령님을 어떤 능력을 주시는 분, 그러니까 능력 자체로만 자꾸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인격체가 아니라 정말로 그 능력을 통해서 처음에는 사역이 어마어마하게 어마어마하게 하나님 역사가 일어났다는 거예요. 정말 이 시대에 그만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런데요, 이분이 그런 사역을 하면서도 뭔가 마음이 허한 거예요. 능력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치유가 일어나고 기적이 일어나고 부흥이 일어나는데 내 마음에는 뭔가 허함이 있는 거예요. 이게 뭘까? 능력을 통해서 불은 와갖고 뜨거움이에요. 막 뜨겁고 진동도 오고 막 통곡도 나오고 막 기도가 강력하게 영적인 야성이 오는데 마음에 뭔가 허함이 있다는 거예요. 이분이 거기에서 깨달았던 게 그때부터 성령님이 인격체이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깨달아진 거예요.
성령님을 모셨어요. 교제를 하는 거예요. 그때부터 끊임없이 계속해서 모셔드리고, 그 하나님이시잖아요. 성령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거예요. 이게 너무 큰 축복 아닙니까? 그 하나님을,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님을 모셔드리면서 내 인생 가운데 계속 모셔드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설교를 하러 가시기 전에 성령님 환영합니다. 성령님 모셔드립니다. Let's go, Holy Spirit. 설교를 하러 갈 때 항상 그렇게 말씀하셨대요. 그랬더니 성령께서 너무너무 기뻐하시고 강력하게 일하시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가 사역적으로만 일하면요, 마음이 공허해집니다. 하나님과의 교제 속에서 우리는 풍성해집니다. 기쁨이 옵니다. 그 하나님을 성경에 생각해 보세요. 성경에 나와 있는 그 하나님을 우리의 개인적인 삶 속에서 모셔드릴 수 있다. 와, 이거는 기가 막힌 거 아닙니까? 해볼 수 있잖아요. 아무도 없을 때. 할렐루야. 저도 이 인격체이신 성령님을 깨닫고 나서 신학교 들어가기 전인데 은혜를 받았어요. 우리 어머니는 철야기도 하시고, 내 동생은 벌써 이제 취업을 해서 없고, 우리 아버지는 일찍 주무세요. <laughs> 너무 일찍. 아무도 없어요. 그걸 혼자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laughs> 의자에 계시다. <laughs> 성령님 계시죠? <laughs> 누가 보면 좀 이상할 수가 있어요. 근데 혼자인데 어떻습니까? 처음에는 이게 되나 안 되나, 성령님 되나 안 되나. 그런데요, 성령님과 교제할 때 내 인생이 어마어마하게 풍성해졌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님과 동행해 보십시오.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모셔드리는 겁니다. 성령님께 여쭈어보는 겁니다. 아, 때로는 내 생각 때문에, 때로는 영적으로 혼미해서 틀리면 어떻게? 아이, 틀려도 괜찮아요. 왜요? 어린아이가 걷기 위해서는 한 3,000번 정도가 넘어진대요. 넘어졌다 일어났다 넘어졌다 일어났다. 계속 시도하고 반복해서 결국 걷는다는 겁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영적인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 끊임없이 교제함 가운데 하나님과 계속해서 여쭈어보면서 그 시행착오 가운데 하나님을 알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아브라함이 대단한 믿음의 소유자인 것 같지만 아브라함이 처음에는 쫄보였습니다. 하나님을 몰라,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가뭄이 오니까 다른 데로 갔어요. 하나님이 약속한 땅이었는데, 지명한 땅이었는데, 그리고 나서 자기 아내, 자기 누이라고 거짓말 쳤어요. 그만큼 하나님에 대해서 신뢰하지 않았어요. 아들을 하나님 주신다고 하는데 그 아들을 어떻게 해서든 할까? 세상에 그 자기 아내의 계집종을 통해서, 하갈을 통해서 자녀를 낳잖아요. 자기 하인 중에서 귀뚫린 종, 귀뚫린 종에는 양자로 삼을 수 있거든요. 양자로 삼잖아요. 믿음이 없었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했어요? 믿음의 조상 계보까지 올라가는 그 믿음의 사람이 된 거예요. 우리가 하루아침에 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서 계속 인격적으로 교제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면요, 하나님을 알아가게 되는 순간 하나님께서 나를 향하신 뜻과 계획까지 알게 됩니다. 예전에 생각지도 못했던 수준까지 생각하게 됩니다. 바라보게 됩니다. 기도의 스케일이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바라보는 시야가 달라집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성령 하나님을 모십시오. 지혜와 계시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을 모십시오. 이것이 오늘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라는 건데 우리는 그 축복을 누리질 못했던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여전히 구약적으로 신앙생활을 했어요. 구약적으로, 윤리 도덕적으로, 그냥 단순하게 윤리 도덕적인 수준으로 자꾸 그 수준으로 낮춰서 신앙생활을 했단 말입니다. 영적인 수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수준, 교제의 수준까지 올라가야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성령 하나님을 누리십시오. 모셔드리십시오. 환영하십시오. 오늘 이 방 가운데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께서 운행하십니다. 말씀해 주십니다. 깨닫게 해주십니다.